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기분을 좋게 해드릴 시노파크입니다.
시노공원.
혹시 향수라는 영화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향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아마 이 영화를 한 번은 꼭 보셨을 것 같아요. 이 영화 속 주인공인 장 바티스트 그루누이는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바로 천부적인 후각 능력입니다.
야삐.
조향사를 꿈꾸는 사람이라면 한 번씩 생각했던 능력이에요. 이 영화를 보고 나도 냄새를 한번 맡아서 이 향수에 어떤 향들이 있는지 알 수 있다면 얼마나 멋있는 조향사가 될까? 라는 생각이 해본 적을 많습니다. 그리고 한번 맡아보고 똑같이, 아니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상상도 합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영화 향수의 주인공처럼 멋있는 후각 능력을 가지기 위해 훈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준비물은 최대한 다양한 종류의 향을 준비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너무 다른 계열의 향보다는 같은 계열의 향을 준비하는 것이 훈련하기 좋습니다. 사실 일반인분들도 서로 다른 향을 구별하기는 쉽기 때문에 최대한 비슷한 계열 그리고 다양한 향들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아래에 네이밍을 해줍니다. 그 다음 향을 무작위로 섞어주세요.
아수라 발발타.
그리고 코를 막습니다.
코를 막은 상태에서 해야지 확실하게 훈련을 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 코를 막은 상태를 유지하시고 임의로 향을 선별하여 조합해주세요.
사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저를 보시고 기안팔사님과 닮았다고 하시는데 정말인지 댓글에 달아주세요. 궁금합니다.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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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키.
그리고 들어갈 향들을 나중에 확인할 수 있도록 따로 적어주세요.
저는 총 일곱 가지 향 중에 네 가지인 A, C, D, 그리고 F를 선별했습니다.
그리고 향을 다시 섞어줍니다.
따, 따라다, 딴딴딴, 딴딴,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자, 이제 훈련을 시작하면 됩니다. 먼저 코에 공기를 풀고
조합한 향료의 냄새를 맡은 다음 임의로 섞었던 향을 맡아보면서 들어간 향을 찾아주세요. 이거랑 이거 그리고 이거 마지막으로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
하, 여러분들은 절대 향을 쏟지 않게 조심하세요.
그리고 제대로 찾았는지 확인해주세요. 저는 잘 찾은 것 같네요. 다행이에요. 혹시나 틀리면 어쩌시라고 긴장했는데 정말 다행입니다.
휴.
처음에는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로 시작하시고 점점 더 개수를 늘려가시면 돼요. 저는 오십 개 정도를 가지고 훈련을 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도 계속 훈련을 하시다 보면 많은 향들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우리 존재 화이팅!
빵빵 똥똥똥똥 땅땅 따라라라랑 띵 똥똥똥 띵띵 똥똥.
시노공원.
여기서 후각훈련과 조향 능력을 향상시키는 꿀팁을 조금 알려드리면, 평소에 향기를 신경을 많이 써주세요. 음식도 많이 먹어본 사람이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는 것처럼 향도 똑같아요. 많은 향들을 맡아보고 정보를 많이 얻어놔야 좋은 향을 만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유명 향수를 만들고 싶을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이 향수에는 어떤 향들이 들어가 있는지 찾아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향수의 정보를 보시면 구성된 향료가 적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향이 핵심이 되거나 공개되지 않은 향들이 있는데 이 향을 찾는 방법입니다. 사람의 후각피로 현상을 이용한 방법인데요.
간 때문이 아닙니다.
우선 정보가 적힌 향료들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준비한 향을 계속 맡으시면 어느 순간 후각피로 현상이 발생되어 이 향들이 느껴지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이 순간 여러분들이 준비한 향수를 맡아보세요.
그러면 이 향들을 제외한 향들이 맡아집니다. 이 순간을 놓치지 않고 구성된 향료를 하나씩 찾으시면 돼요. 공개되지 않은 향들을 하나씩 찾을 때마다 구성된 향을 준비해서 또 계속 맡아 후각피로 현상을 유지하면서 숨어있는 향들을 계속 찾으시면 됩니다. 이 방법을 이용하면 유명한 향수의 조향 노트를 어느 정도 찾아낼 수 있어요. 참 좋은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조향사라는 꿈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훈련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혹시나 향과 관련하여 모르는 부분이나 도움이 필요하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트가 잘 안 그려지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의 관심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